자, 다음 1차 방정식에 대하여 표를 완성하고, 자, xy가 자연수일 때, 자, 얘가 좀 중요한 말이죠. 자, xy가 자연수일 때, 뭘 해야 되냐면 1차 방정식 해를 x, y로 순서쌍으로 나타내 봐래. 자, 해봅시다. 일단 xy가 자연수인데 표를 완성해야 된다. 지금 y값이 나와 있으니까 y에 1일 때 그때 x값을 구해야 되겠죠. 그럼 y 1 집어넣으면 되잖아. 1 집어넣으면 x 더하기 1 집어넣으면 3 곱하기 1이면 3이죠. 은 15. 그럼 x는 얼마가 됩니까? 12가 되겠다. 자, x는 12가 되고 하나만 더 구하자. 자, y에 2를 넣게. 그럼 x 플러스 2 집으면 2, 3은 6은 15. 그럼 x는 얼마가 되죠? 9가 되겠죠. 자, 얘는 9야. 얘들이 관계식에 의해서 나온 거니까 아주 간단한 게 여기서는 패턴을 파악하면 돼, 친구들아. y값이 1 증가하면 x값 어떻게? 3 감소하는 거잖아. 그럼 1 계속 증가하니까 30 감소해 나가면 되거든. 쉽죠? 그럼 30 감소하면 6 될 거고 3 될 거고 0 되겠죠. 자, 해를 순서쌍으로 나타냈는데 xy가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0은 자연수가 아니니까 이 값은 순서쌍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야. 그럼 순서쌍은 12,1 그리고 x가 9일 때 2, 9,2, 6,3 그리고 얼마입니까? 3,4 이렇게 해서 몇 개? 4개가 바로 뭐가 되겠다? 해가 되겠다는 거야. 자, 얘도 마저 해봅시다. 자, x에 1 집어넣으면 되지. 1을 집어넣으면 그때에 뭘 구한다? Qx 1 집어야지. 그럼 3 더하기 2y는 12. 옆으로 적을게. 2y 넘어가면 9 되겠죠. y는 얼마 됩니까? 12분의 9. 일단 적자. 표를 완성해야 되거든. 자, 두 번째 x에 2 집어넣을게. 그러면 6 더하기 2y는 12. 2y는 6, y는 얼마 되죠? 3 되겠죠. 자, 이제 패턴 파악해 봅시다. 얘가 얼마냐면 2분의 6이죠. X의 값이 어떻게 1 증가할 때 y의 값은 어떻게 됩니까? 2분의 9에서 2분의 6, 2분의 3씩 감소하는구나를 알 수 있단 말이야. 자, x가 계속 1씩 증가하니까 얘는 2분의 3씩 어떻게 디스카운트 시키면 될 거야. 그럼 얘는 얼마? 2분의 3 되고 0 되고 마이너스 2분의 3 되겠네요. 자, xy가 자연수여야 되거든. 얘 안 될 거고 얘 0, 0 때문에 안 되죠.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네. 되는 건 하나밖에 없네요. 자, 해는 뭐가 됩니까? 2,3. 얘가 유일한 해가 되겠습니다.